네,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오늘 육체노동자 정년을 기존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오 년 상향 조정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뭐 일단 어떤 사건인지 사건 내용부터 좀 전해주실까요?
네, 그 이천십오 년 팔월에 인천 연수구의 한 수영장에서요.
네. 네.
당시에 이제 네 살이던 아이가 익사사고로 사망을 했는데요.
네.
그, 그 아이를 잃은 박모 씨는 수영장 운영 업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재판에서는 배상액을 산정하면서 사망한 피해자의 노동 가동 연령을 몇 살까지로 봐야 되는지가 쟁점이 됐는데요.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법원이 판단한 노동 가동 연령에 따라서 수영장 운영 업체가 배상해야 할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네. 노동 가동 연한 연령 이게 뭔가요?
예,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노동에 종사해서 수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제 연령의 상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특정 직종의 사람이 일반적인 경우에 몇 살까지 일할 수 있는지, 몇 살까지 일하도록 기대가 되는지를 뜻하는데요.
네. 네.
소득기한, 소득연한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으로 치면은 정년에 해당을 하고요.
네. 네.
직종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 개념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사고로 인한 보험금이나 앞서 말씀드린 이런 손해배상 지급 기준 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고통사고로 더 이상 기존에 하던 일을 지속할 수 없게 된 그런 이제 노동자의 경우에 가해자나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경우 정년을 육십 세로 보느냐 육십오 년 오 세로 보느냐에 따라서 액수가 상당히 달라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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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 이심 판결은 어떻게 나왔나요?
네, 앞선 사건에서 그 일, 이심은 일반 육체노동에 종사할 수 있는 연한은 보통 육십 세가 될 때까지로 하는 것이 경험칙이다라는 이제 기존 판례에 따라서 노동가동 연령을 육십 세로 판단해서 손해배상액을 계산을 했는데요.
네. 네.
어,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삼십 년 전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오십오 세였던 노동가동 연령은 육십 세로 상향 조정했는데요.
네. 네.
이 기준이 지금 삼십 년 가까이 통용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박 씨는 이제 이 판결에 불복, 불복을 해서 대법원에 상고를 했습니다.
네. 네. 뭐 상고 사유가 있었을 텐데 어떻게 되나요?
네, 그 사유를 보게 되면 이제 기존 판결이 선고된 천구백팔십 년대와 비교해 볼 때 고령사회로 진입을 했고 평균 수명이 연장이 됐고 경제 수준과 고용 조건 등 사회 경제적 여건에 상당한 변화가 있었다는 점을 반영해야 된다라고 대법원에 상고를 했는데요.
네. 네. 네.
이 사건을 접수한 대법원은 이제 노동 가동 연령의 상향 여부가 일반 산업계나 국민 생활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어, 사건을 대법원장과 대법관 열두 명이 참여하는 이제 전원 합의체에 협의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난해 십일월에는 공개 변론을 열고 뭐 각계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네. 뭐 대법원이 오늘 일, 이심 판결을 깨고 원고 승소로 판결한 거죠, 그러면?
네, 그래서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오늘 오후 어, 육체노동자의 노동가동 연령은 육십오 세로 상향하는 판단을 발표했는데요.
네. 네.
정년을 육십 세로 봐서 총 이억 오천사백십육만 원을 배상하라고 했던 원심 판결을 깼고요.
네.
노동가동 연한을 육십오 세로 상향해서 손해배상액을 다시 계산하라라는 취지로 서울고법에 돌려보냈습니다.
네. 뭐 판결 사유 좀 더 자세히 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네, 그 판결 사유를 좀 상세하게 보면요.
네.
재판부는 이제 육체 노동의 경험칙상 가동 연한을 만 육십 세로 보아온 견해는 더 이상 유지하기가 어렵고, 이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육십 세를 넘어 만 육십오 세까지도 가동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경험칙에 합당하다라고 판단했는데요.
네. 네. 네.
우리나라의 사회적 경제적 구조와 생활 여건이 급속하게 향상 발전했고 법제가 정비 개선되면서 기존의 가동연한을 정한 판결 당시에 경험칙의 기초가 됐던 제반 사정들이 현저히 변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원심이 종전의 경험칙에 따라서 피해자의 가동연한을 만 육십 세로 인정한 것은 잘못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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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표현이 상당히 어려운데 이번 판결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어, 이제 이십구 년 전에 그 만 육십 세 기준은 이제 지금 현재와나 앞으로의 그 상황 변화에, 시대 변화에 비추어 볼 때는 재고할 필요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래서 통계를 보게 되면 한국의 기대 수명이 이천칠 년 팔십이 점 오 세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팔십오 점 사 세로 지속적으로 증가했고요.
네.
이천십 년에는 평균 수명이 남자 칠십칠 점 이 세, 여자 팔십사 세에 이르렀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기능직 공무원들과 민간 기업의 정년도 육십 세로 변경이 됐고요.
네.
육체노동자의 가동연한을 육십 세로 정했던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좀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통계청이 발표했던 경제활동 인구조사를 보게 되면 이천십육 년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고용률이 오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는 이천오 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하고요.
네.
같은 해 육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삼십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 은퇴 연령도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육 년으로 보게 되면 남성이 칠십이 세, 여성이 칠십이 점 이 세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높은 편인데요.
네. 네. 네.
이런 통계를 보게 되면 이제 한국 사회가 과거에 비해서 고령화됐고 노동을 하는 이제 생산 연령 인구도 많이 높아졌다라는 현실을 보여주는데요.
네. 네.
이를 종합해 보면은 육십 세 이상도 엄연히 노동에 많이 종사하고 있는 현실이다라는 걸 볼 때 이번 판결은 이제 우리 사회의 여건을 반영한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음. 네. 뭐 파장이 상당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이제 먼저 보험업계의 파장이 예상이 되는데요.
네.
가동 연한이 이제 육십오 세로 높아지게 되면 자동차 사고 뭐 등에 따른 사망 부상으로 인한 보험금이 늘어나게 될 것 같고요.
네. 네.
특히 이제 육십 살 이상 일용 노동자가 작업 중에 숨지거나 다치게 될 경우 기존에는 이제 한 푼도 받지 못했던 배상액을 이제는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판결에 따라서 보험금 지급액이 늘어나면서 보험료가 좀 동반 상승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어, 또 이제 노동계와 산업계에 미치는 파장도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육십 세 이상으로 규정된 이제 현행 정-, 정년 규정도 상향해야 된다라는 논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일본의 경우에는 공무원 정년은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연장했고요.
네.
육십일 세부터 임금 피크제를 적용해서 그 육십일 세 이후의 급여는 기존 급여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기로 한 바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다른 나라와 오이시디 회원국의 대부분을 보면 가동 연령과 실질 은퇴 연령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한국만 좀 유독 차이가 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번 판결이 이제 정년과 퇴직 연령에 대한 논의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네. 네. 뭐 법원은 판결로 세상을 유지하기도 하고 세상을 바꾸기도 한다는 말이 새삼 생각나는 판결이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네.